어, 반갑습니다. 오늘 구월 이십칠일 오후 두 시 오십팔 분에 한번 올려드립니다. 오늘 올려드릴 종목은 원티드랩, 예, 일 대일 무상증자를 하겠다. 뭐 상장한 지 얼마 되지도 않고 상장 때 뭐 따상에 난리를 쳐서 고가를 찍고, 어, 보호예수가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 일 개월짜리가 풀리면서 급락을 한 종목, 급락을 한 종목인데요. 어, 뭐 느닷없이 갑자기 상장하고 뭐, 어? 바로 일 대일로 무상증자를 하겠다 해서 오늘 공시가 떴습니다. 근데 요거는 좀 어렵습니다. 요 주식은. 음, 뭐 일단 뭐 무상증자를 호재라고 본다고 하면은 가격이 좀 올라가 줘야 되는데, 자, 이 의무보호 확약이 일 개월짜리, 삼 개월짜리, 육 개월짜리 이 정도로 풀릴 수 있기 때문에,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건 좀 생각을 깊게 해봐야 된다. 깊게 해봐야 된다. 예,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일단 한번 전자공시부터 읽어서 며칠 날 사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상증자라. 자, 무상증자 결정. 무상증자 결정. 자, 신주의 종류와 수는 사백칠십만 주가 나온다. 지금 현재 사백칠십만 주가 있는데 일 대일로 해서 사백칠십만 주가 나오기 때문에 구백사십만 주 정도, 무상증자 후에는 구백사십만 주 정도가 된다. 신주 배정 기준은 시월 십이일이다. 시월 십이일. 그러면은 시월 십일까지, 시월 십일까지 주식을 사야 되는데, 시월 십일이 일요일, 구일이 토요일, 그러니까 시월 팔일까지, 시월 팔일까지는 주식을 사놔야, 앞으로 한 뭐 열흘 정도 남았네요. 시월 팔일까지 주식을 사, 여섯 시에, 저녁 여섯 시까지 사 들고 있어야, 자, 일주를 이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다. 한 주에 한 주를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다. 이거를 뭐 공짜 주식이라고 했는데 공짜는 아니에요. 권리락이 되기 때문에 공짜 주식은 아니다. 그래갖고 기준일은 시월 팔일이다. 시월 팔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권리락 날짜가 시월 십일일은, 시월 십일일은 자, 권리락을 당하게 되죠. 네, 반값으로 출발한다. 시월 십일일 날 반값으로 출발한다. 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신주 상장 예정일은 시월 이십팔일 날 신주가 상장된다. 시월 이십팔일 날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일주에 일주인데 여기 나와있죠. 신 일주당 신주 배정 주식 수는 한 주다. 보통 주식 한 주다. 일 대일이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요게 주식이 일단 뭐 무상증자를 한다고 하면은 가격이 좀 올라가는 면이 있는데, 이거는 지금 보호예수가 풀려서 그 물량들이 나오는 통에 가격이 뭐 쉽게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상장 주식수가 사백칠십만 주 아까 봤지요? 그럼 뭐 유동 주식수도 얼마 안 되는데, 아, 이게 저는 또 이렇게 상장을 하고 뭐 한 달 만에, 음, 자, 유동 주식수가 삼백이십구만 주다. 삼백이십구만 주. 어, 품절주로 들어갈 수도 있다. 들어갈 수도 있다. 문제는 뭐냐? 보호예수가 풀려 있는 상황이다. <laughs> 네, 여기. 자, 원티드랩 보호예수 해제 급락. 원티드랩 십삼 일 전체 상장 주식의 삼십이 퍼센트, 전체 상장 주식의 삼십이 퍼센트 물량 보호예수 해제 급락세다. 이게 십삼 일 날, 십삼 일 날 보호예수가 풀렸어요. 그래갖고 뭐 육만 사천육백 원에 거래되고 있다. 이게 얼마까지 가격이 올라갔었냐면은, 이게 공모가가 삼만 오천 원짜리예요. 삼만 오천 원짜리. 삼만 오천 원짜리가 더블 칠만 원에 출발해서, 칠만 원에 출발을 해서 여기 십만 구천 원까지, 십만 구천 원까지 올라갔었다. 그래서는 뭐 가격이 워낙 삼만 오천 원짜리니까, 음, 오천 원짜리니까 십만 구천 원까지 가니까 뭐 쭉 계속해서 떨어지죠. 계속해서 떨어지다가, 어, 팔월 달에, 팔월 달에 살짝 오르고 또 오르고 했는데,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보호예수가 해제가 되면서 가격을 하락 중이었다. 가격 하락 중이었다. 그래갖고서는 지금 가격이 떨기고, 근데 오늘 크게 갔어요. 무증공시가 나오고 칠만 칠천팔백 원까지, 칠만 칠천팔백 원까지 세웠다가 지금 만 천 원이 떨어서 육만 육천이백 원에 가 있는 거예요. 이게 주식수가 없다 보니까 등락폭이 크다. 등락폭이 큰데, 뭐 바닥은 그래도 찾아봐야죠. 바닥은 어디까지 갈지. 바닥은 뭐 여기일 수도 있어요. 오만 육천 원, 오만 삼천 원. 뭐 먼저 바닥이 오만 삼천 원이고, 이 가격이 떨어질 수 있냐? 어, 떨어질 수 있어요. 공모가가 삼만 오천 원짜리다 보니까. 그렇지만 일단 무상증자는 호재기 때문에, 무상증자는 호재기 때문에 지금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무상증자 당근을 던짐으로써, 무상증자 당근을 던짐으로써 이 보호예수 물량을 팔아먹게 만드냐. 보호예수 물량이 지금 계속 나오니까 가격이 하락하니까 지금 무상증자 공시를 던져서 가격 하락을 막을 수 있을 것이냐, 아니면 이거를 이겨내고서, 이겨내고서 어, 뭐 좀 상승 쪽으로 갈 수 있을 거냐, 이 생각을 잘 해봐야 될 것 같다. 잘 해봐야 될 것 같다 하는데, 자, 여기서 보면은 외국인들은 조금씩 샀어요. 외국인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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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사고, 기관들은 팔았다고. 기관들은 기관들은 팔았는데, 이 기관의 변수를 잘 봐야 되고, 그냥 오늘 말씀드릴 거, 이거는 답이 좀 힘들다.
답이 보호예수 물량 팔아먹기 위해서 무증을 한 건지, 가격 하락을 떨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앞으로 상승을 노리고 상승을 노리고 음? 상승을 노리고 무상증자를 던진 건지, 요거는 판단을 잘해야 돼. 요 두 개를 판단해야 돼요. 근데 제가 볼 적에는 음, 기관 외인들은 보호예수 물량은 이 틈에 조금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올라가는 틈에 다 팔 것이다. 물량을 다 팔 것 같고, 뭐 가격이 쭉 하락하면은 음, 무증이 다가올 때 그때 싼 가격에 그때 싼 가격에 뭐 또 거저 주지 않을까, 거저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갖고 뭐 요거는 기, 세력 마음이다. 세력 마음. 뭐 그렇게 크게 오를 수도 있고 주식수가 없잖아요. 크게 오를 수도 있고 아예 떨어질 수도 있는데, 뭐 지금 보합권, 지금 보합권에서 머물지 않을까. 육만 육천 원, 요거보다 살짝 떨어진 가격, 아니면은 뭐 칠만 원 왔다 갔다, 네, 그냥 그냥 반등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것 같아요. 그러다가 시월 칠일 날, 시월 칠일 날, 시월 팔일 날 해서 이틀간, 그때 시월 팔일, 어, 오후장에, 오후장에 좀 가격이 올라가지 않을까. 무증을 받기 위해서 그때쯤 가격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뭐 일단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가격이 많이 떨어지면은 뭐 한 번은 들어갈 만하다. 많이 떨어졌을 때 한번 들어가 볼 만하다. 그리고 무증을 한번 받아볼 만하다. 아주 많이 급락했을 때 얘기예요. 그렇지 않고 뭐 대략 가격이 올라가는데 따라 들어가다 보면 무증 공시가 나오고 며칠은 가격이 오르고 그 다음부터 하락을 하잖아요. 차익 매물들이 나오면서 무증 날짜가 되면서 좀 가격이 떨어지다가 이제 무증 날짜 팔 일 날 되면은 뭐 많이 떨어지다가 그때 오후부터 좀 가격을 지켜 올리고, 어, 그 다음에 권리락이 돼서 착시현상 십일 일 날 이 반값에 출발을, 음, 시월 팔 일 날 종가에 반값에 출발을 내다 보니까 아, 가격이 싸다 착각을 하게 돼서 매수세가 몰리면서 거기서 차익 매물을 실현을 하고 나올 수도 있는데, 그때는 주식수가 반밖에 없다 보니까 뭐 큰 의미가 없어요. 음, 뭐 팔아봐야 얼마 남은 거, 응? 얼마 되지 않지만 그때도 차익 실현을 하고, 어, 신주가 나오는 날까지 기다렸다 그때 상승을 기대해야 된다. 그때 가서 상승을 기대해야 되는데 요거는 좀 야리끼리 했네요. 그래서 기관외인들 이게 보호예수 물량을 팔아먹기 위한 것이냐, 그 판단을 해야 된다. 그 판단을 한번 잘 해보시고, 예, 관심 종목엔 넣어놓자. 어, 잘 봐서 아, 매수 타이밍이 왔다 하면 들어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관심 종목에 등록은 해놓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